이게 잘 먹히더라고요. 꼬마에기에서 나오는 애기인데 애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꼬마에기에 그 쭈꾸미에 특화된 애기가 몇몇 개 있고 갑오징어에 특화된 애기가 또 몇몇 개 있더라고요. AJ 있죠, 꼬마 AJ. 요게 또 갑오징어 때는 죽여요. 쭈꾸미도 잘 사지만 갑오징어 때 AJ가 회사마다 나오는데 다 틀려요, 조금씩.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꼬마에기 수박. 올 봄에 동갑이 잡을 때 큰 활약을 했지, 얘가. 안 돼, 그러는 거 아니야. 우와, 이거 뭡니까 이거. 문어처럼 끌고 가. 챔질을 못 하겠어. 우와, 뭐야 이거. 소라 속에 들어있는 쭈꾸미가 대박 대박. 요 속에 쭈꾸미 들었어. 보여줄게요. 이게 지금 애기도 아니고 뽕돌을 이러고 잡고 왔어. 뽕돌을. 쭈꾸미 들었어. 이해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돼지갑이 나왔어. 어우, 지금 카메라 쪽으로 하얀 배때기 하지 말고. 와, 대박 대박. 바다 자체가 어제랑 오늘이 다른 바다고 바닥이 달라지니까 어제 그제는 같은 데를 나가서 뭐 별 이물감이 없었는데 오늘은 마음의 <laughs> 이물감이 좀 있네요. 왔잖아, 왔잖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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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꾹꾹꾹꾹. 쭈꾸미야. 와, 씨, 미쳤다 이거. <gasps> 이거 쭈꾸미야, 문어. 아우, 이거 뭐야? 먹는 거 맞아 이거? 아, 갑인 줄 알았어. 쭉 당겨갖고. 상해 상해 세상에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어쨌든 왔잖아 왔잖아. 이렇게 오모리처럼 뽕돌하고 단차가 없잖아요. 쭈꾸미는 바닥이니까. 쭈꾸미는 날아서 돌아다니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단차가 없고 갑이는 떠다니니까, 바닥에 살짝 떠다니니까. 자, 아, 빠졌어. 다시 왔네요. 왔잖아 왔잖아. 크지도 않은 거 씨 말이야. 말이야 말이야. 요 때가 원래 쭉 나오는 때예요. 해가 바짝 뜨지도 않고 환해지려고 하는. 왔잖아 왔잖아. 샤샤샤. 야, 여기도 이런 거 나와요. 엄마도 나오더니 세상에 엄마 찾아왔나 봐. 이 자리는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잘한대. 겁내 커 겁내 커. 아우, 갑이냐? 갑이요. 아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야, 갑이 사이즈 미친 거 아닙니까? 어제 잡던 갑이랑 완전 달라. 이거 뭐요? 짜잔. 설마 쭈지? 쭈지 쭈쭈쭈쭈. 바닥에서 띄우지도 않았는데? 아우, 쭈야 쭈. 아우, 이제 뭐 하나 걸리면 심장이 덜컹덜컹하네요. 쭈쭈쭈. 샤샤샤. 왔잖아 왔잖아. 말 안 하고 어쩌다 동출 오시는 분들이 많아갖고 옆에서 막 인사를 하면 깜짝깜짝 놀래. 샤샤샤. 왔잖아 왔잖아. AJ가 쭈꾸미를 데려왔습니다. 이거 뭐하는, 오, 이거 뭐하는 조짐이야? 쭈꾸미가 이렇게 가지고 간다고? 샤샤샤. 왔잖아 왔잖아. 와, 이러고 물고 가만히 있어. 들어보지 않으면 몰라. 왔잖아 왔잖아. 샤샤샤. 왔잖아 왔잖아. 차나차나 왔잖아.
요번 주 사리 때는 이 추갑 낚시가 꼭 봄주 봉갑이 잡는 마음으로 해야 되는 낚시네요. 그렇지. 그렇지. 야, 한참 기다려야 돼. 어머, 또 빠졌어. 이거 미쳤다. 챔질을, 미친 챔질을 해야 돼요. 미친 로드에 미친 챔질. 몸땡이를 항상 안아요. 야광이든 뭐든. body를 안고 있는 애들을 챔질을 해서 밑으로 떨어져서 바늘에 걸리게 만들려고 챔질하는 거예요. 그래서 챔질은 좀 세게 강하게 하든지 아니면 높이 하든지. 간판 달릴 때 쭈갑인지 갑주인지, 갑주라고 하면 갑이 위주의 쭈꾸미 낚시고, 쭈갑이라고 하면 쭈꾸미 위주의 갑이 낚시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는 예약창 보실 때. 있잖아, 있잖아. 갑이야? 어우, 갑이야. 야야야야! 밑에 애기를 들고 와야지. 그러고 오면 쏘지. 여러분, 이 허챔질도 액션입니다. 이렇게 허챔질하고 내렸을 때 또 달라드는 경우가 있어서 일부러 하는 거예요. 다시, 어머, 타고 있어. 넋이 빠지긴 빠졌나 봐요. 아이고. <laughs> 그 오지 마. 와, 쭈꾸미다. 쭈쭈쭈. 있어서 나오는 거야, 있어서. 없으면 안 나오고. 봐봐, 내가 달고 싶다 그랬잖아. 반짝반짝 레이저. 레이저 고추장. 있으면 나와. 없어서 안 나오는 거야. <laughs> 여러분. 응? 봐봐. 이야, 레이저 고추장이 답이네. 사이즈 봐. 미쳤지? 2연타에 두근거리는 심장이었어, 내가. 그런 심장을 가졌어. 자나 왔잖아. 왔잖아, 왔잖아. 자나, 자나, 왔잖아. 샤샤샤. 던지면 나와? 봐봐, 여자 안 따라도 된다니까. 있으면 나와. 없어서 안 나오지. 이야, 사이즈 봐. 63%. 무서운 매니저님이 다 나오래잖아요, 여러분. 점 한 번씩 찍으십시오. 자나자나 왔잖아. 이거 레이저 고추장이라니. 그래갖고 이러는 거야, 지금. 집중하면 나도 한다니까. 지금. 너는 나와, 너는 나와. 쭈쭈루쭈쭈쭈쭈. 깨달은 바가 있어서. 야, 꽉 잡아야지. 예, 빠르죠. 살이 뗀데. 살이 몸에 살이 나오게 생겼어요, 지금.
짜잔. 왜? 빵심이랑 나도 한때는 그럴 때가 있었어. 몸무게가. 왜 이래? 음은 나와. 깜짝 놀라서 쭈꾸미인 줄 알고 한도 끝도 없이 감다 보니까 가비가, 아유, 잘한다. 레이저. 레이저 고추장이 그냥 가비도 됐고 바닥만 찍으면 아무거나 다 데리고 오네. 있으면 잡아오네. 없어서 못 잡아오네. 안 찌면 나가. 또 갑이냐? 아, 쭈쭈쭈. 개 놀랬어, 개 놀랬어. 몸뚱이 안고 온다. 되네, 되네. 고기가 되네. 집중을 요하는. 아우, 씨, 무거워. 왜 이렇게 무거워? 어우, 어우, 무거워. 어우, 겁나 커, 겁나 커. 징그러워 죽겠네. 안 징그러워 맞아? 자, 2024년 9월 19일 월요일 연휴가 끝난 다음날 2부 시작하겠습니다. 전곡항에서 출항하는 예지키노 타고 인천권이죠. 영도 앞바다에서 2부 시작합니다. 한 번 더 나에게 제발 같은 용기를. <laughs> 화이팅 화이팅! 2부 첫 포인트 도착. 아, 쭈보다 갑이 더 잘 나와요? 살이 떼라. 뭐가 올라오나 한번 봅시다. 쭈쭈쭈. 쭈꾸미 이만해. 미친 쭈꾸미. 와. 샤샤샤. 아쭈 아쭈 쭈쭈 쭈쭈. 꾸꾸루꾸꾸꾸. 한강 쭈꾸미. 짠, 올라타 올라타. 이거 봄주 때 나오는 건데 올라타. 물간타. We are the champion. 올라타. 조금 힘들어요, 요번 주. 요번 주는 사리도 좀 특별한 것 같아요. 물때가 완전 반대일 때도 있고, 오늘은 또 물이 빠르고. 아유, 흔들으니까 나오네. 또 갑이냐, 설마?
Nope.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laughs> 쭈쭈루쭈쭈쭈.
갈래면 가지 왜 돌아보. 낙지다, 낙지! 우와, 낙지! 짜잔! 빨리 다리 먹자. 다리 하나 뜯자. 아우, 기운도 없는데. 야, 낙지 다리 하나 뜯을게요. 얼마나 맛있게요? 이거 먹는 거예요, 원래. 잡으면 그 자리에서 그냥 다리 8개 쫙 뜯어 먹고 대가리 버리는 거예요. 이거 돈 주고도 못 먹는 거예요. 쭈갑이 아니라 뭐든 측강기 쓰지 마시고 측강 되는 애기를 쓰십시오. 측강 돼 있는 애기를 쓰십시오. 그게 장땡입니다. 뭘 무겁게 측강기를 또 알고 싶지 않아. 나 갈게 이제. <laughs> 아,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간 거야 얘가. 나이샤! 샤샤샤. 왜냐하면 잡아야 되니까. 샤샤샤. 아, 참아, 참아. 어, 겁나, 겁나, 어, 죽어, 죽어. 어, 씨발. 와찮아, 와찮아. 눈 나오잖아. 잘하노? 아이, 갑이네. 너무 힘들었나봐, 이거. 이쁘잖아, 귀엽잖아, 조그마잖아, 맛있겠다, 그냥. 와찮아, 와찮아. 어이, 빨리 가잖아. 나이샤, 나이샤. 아우, 이거 조금 날라다녀, 날라다녀. 얼마나 많아. 샤샤샤. 좀만 좀 오는 건데, 왜 다시 올려버리냐고. 샤샤샤. 와찮아, 와찮아. 귀엽잖아, 조그마잖아, 이쁘잖아, 맛있겠다, 그냥. 나처럼 있었으면 기다려보고, 없었으면 다시 던지고. 와찮아, 와찮아. 아이고야! <laughs> 이것도 쭈꾸미다. 샤샤샤. 와찮아, 와찮아. 차자잔, 샤샤샤. 와찮아, 와찮아. 샤샤샤. 이게 도대체 가비채비인지 쭈꾸미채비인지 모르고 올라오네, 그냥. 쭈꾸미가 날아다니는 게 맞아. 왜냐면 이 가지채비의 단차가 지금 거의 20cm 되는데 날라와서 물어본다. 아. 샤샤샤. 와찮아, 와찮아. 알게 뭐여. 내가 하면 내 거지. 이야, 씨, 겁내 커, 겁내 커. 앞에만, 내 앞에만 오면 오잖아. 와찮아, 와찮아. 아우, 잘하잖아. 샤샤샤. 와찮아, 와찮아. 집중만 하면 오잖아. 샤샤샤. 잘한대. 와찮아, 와찮아. 내 문 나오잖아. 내 앞에만 오면 오잖아. 잘한대. 샤샤샤. 그렇지. 와찮아, 와찮아. 샤샤샤. 몸뚱이 꼬마꼬매. 아유, 진짜. 알았어, 놔. 놔. 어. 와찮아, 와찮아. 그니까. 취소될 수도 있어요. 샤샤샤. 와찮아, 와찮아.
샤샤샤. 샤샤. 와차나 와차나. 샤샤샤. 이게 그 국방이에요. 국방인데 우리가 쓰는 일반 국방이랑 틀린 게 몸통알이 아까 내가 이거 빨간 거 쓰던 거 있지? 디오디오코 얘처럼 몸통알이 안에 색깔이 틀려. 변해. 그래서 타는 거거든. 내가 아까 쭈꾸미 저기 아무도 못 잡을 때 저 고추장으로 계속 잡은 게 이 애기의 특징이 그거더라고. 이 디오디오 건데 하얀색인데 이게 물을 들어가면 이게 보라색 비스무리 핑크색 비스무리하게 변해. 그래서 이게 아마 물속에서 애들이 두족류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변하는 것 같아. 그래서 잘 타고 와. 근데 제 지금 사모님이 쓰는 저 국방이가 이 원리더라고. 몸뚱이 색깔이 내가 가진 국방이랑 틀려. 우리가 가진 국방이랑. 겁나게 잘 잡아. 아, 이거 갑오징어 배 아니요. 쭈꾸미 배잖아. 샤샤샤. 와, 언니 진짜 온다. 샤샤샤. 사모님 애기에 왔어. 저번에부터 하도 이거로 잡아대길래 하나 달라 그랬거든. 일단은 한 마리 잡아서는 몰라, 여러분. 그리고 저거를 가지에 달아만 봐서는 몰라. 물살 때문에 가지 타고 어느 애기를 달아도 올 수 있거든. 좀 이따가 연타를 하면 위에다가도 바꿔서 달아보는 거지. 그래도 물으면 진짜 쟤는 쓸만한 애기가 되는 거지. 저는 그래요. 나만의 실험 방법. 디오디오도 그렇게 실험해 본 거거든. 위에 다르나 밑에 다르나 무조건 걔만 자꾸 달라붙어야 돼. 다른 애기 붙으면 안 돼. 그럼 걔는 진짜 아, 뭐가 있는 거야. 처음에 내가 이것도 국방이구만, 색바람 국방이 이러고 말았는데 올 때마다 겁나게 잡더라고 이걸로. 왔어. 2연타. 지금 위에 다른 디오디오 애기도 어저께 저걸로 엄청 잡은 애기거든. 그거는 사람 손마다 틀리고 긴 거를 잘 느끼는 사람이 있고 짧은 거에 반응하는 사람이 있는데 대부분 이제 손의 감도가 좀 약한 사람들은 짧은 게 좋고 더 60cm 1m가 돼도 느끼는 사람은 느껴. 한치 오모리 제비 같은 거 아무리 띄워서 하는 낚시기는 하지만 이거 똑같잖아. 갑오징어도 바닥 찍고 살짝 띄워서 하니까 가지줄 펼쳐져서 당기는 느낌이 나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 같은 손은 뭐 30cm, 50cm에 느끼지만 더 긴 거 써본 사람들은 그게 더 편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정답은 없어. 낚시에 정답은 없어요. 내 손에 맞고 나한테 익숙한 게 제일 정답인 거지. 나한테 정답인 거지. 자, 일단은 얘로 두 마리는 잡았는데 위아래 애기 한번 바꿔볼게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실험을 한 김에 해야지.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아래. 정신 차리고 채비나 해. 자, 요렇게 거꾸로 한번 가볼게요.
와차나, 와차나. 애기 바꾸자마자 왔잖아. 이건 디오디오다. 지오지오인지 디오디오인지. 이거 봐요. 이렇게 증명을 해줘야 돼. 위에 거 안 타고 밑에 거 타고 와서 다시 잡을게요. 그러면 이거는 애기 탓이 아니라 언니가 잘하는 거야. 그 애자를 써버릇한 사람은 애자가 쉬운 거고, 애자가 뭐 어렵고 쉬운 게 아니라 안 써본 사람한테는 익숙하지가 않은 거지. 어색한 거지. 손에 익지 않아서. 맨날 빨간 머리핀 끼다가 어느 날 갑자기 노란 머리핀 꽂으라면 되게 어색하잖아요. 좀 이쁘기는 해도. 그런 거. 그런 거. 그냥 자기한테 맞는 거 쓰면 돼요. 이러다가 또 어느 날 애자를 내렸는데 두두두두 붙을 수도 있지. 그럼 또 써보고 싶어질 수도 있어. 쌍거리, 갑오징어, 쌍거리, 갑오징어, 쌍거리, 갑오징어. 우와, 문어다, 문어, 문어, 문어. 와, 근데 위에 애기에 왔어. 와차나, 와차나. 샤샤샤. 와차나. 샤, 앞에만 가면 이렇게 당기는데 못 잡잖아. 와차나, 와차나. 샤샤샤. 와차나, 와차나. 샤샤샤. 얘로 아까 한 20연타 했어요. 와차나, 와차나. 갑이다, 갑이. 이야, 쭈꾸미가 잘 봐요, 여러분. 아, 이거 잘 나온다니까요. 쭈꾸미가, 우와, 이거 쭈꾸미야? 아, 잡아도 곤란하고. 와차나, 와차나. 와차나, 와차나. 이런 미친 문어들 만나. 우와. 샤샤샤. 와차나, 와차나, 와차나. 와차나. 샤샤. 샤샤샤. 또 빠졌다. 야, 이거 몽크로스 안 되겠다. 야.
아, 그거?
바늘이 짧아갖고 자꾸 빠져본다. 막판에 엉키고 싶은 거예요? 어머, 안 돼! 아저씨 이거 빼줘! 고추장! 아니, 안 빠질 것 같은데. 삑삑삑. 종료네요. 빼긴 글렀거든. 빠졌어? 문어야?
감어 빨리.
감고 있어.
계속 감으라고.
왜 가볍냐고. 아니야, 살았잖아. 내가 괜히 부르는 줄 알아? 신의 손이요. 어. 와차나, 와차나. 가비가 와차나. 치가 와야 되는데. 샤샤샤. 아, 안 잡으려고 그랬는데. 계속 땡겨갖고. 갑인 것 같아서 안 잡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크네요. 큰 건가? 아깝다. 와차나, 와차나. 아, 또 갑이야. 와, 겁나 커, 겁나 커.
도시어부님 덕분에 큰 애들만 오네요.
자, 입항하기 10분 전입니다.
자, 저 그만할게요. 자, 2024년 9월 19일 전곡항에서 출항하는 예지키노 타고 살인물대, 여덟물 살인물대 쭈꾸미, 갑오징어 사냥 나와봤는데 쭈꾸미보다는 갑오징어 개체수가 어마어마하네요. 그래도 잡은 거는 쭈꾸미가 훨씬 많기는 하고, 저는 65수, 쭈꾸미 65, 갑오징어 16마리로 마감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9월 둘째 주 중반까지 이제 쭈꾸미는 끝이 난 것 같네요. 다음 주 물때를 봐야 이제 앞으로 쭈꾸미가 어떻게 될지가 좀 판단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에 한 번 더 쭈꾸미 나올 때 한 번 더 볼 거고요. 다음 주에도 예지킨이 있습니다. 저희 돗배도 있고 있는데 그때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요번 주는 지난주까지는 굉장히 좋았던 게 요번 주에 살이 접어들면서 거의 반토막이 났죠. 조황도 반토막이 났고, 대신 이제 갑오징어 개체수가 어마어마해지면서 사이즈도 좋고 괜찮아졌네요. 뭐라도 쭈든 갑이든 뭐라도 나오면 되는 거죠. 우리는 뭐라도 잡아드리면 되는 거고, 가져가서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고, 나눠서. 일단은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상 전곡항에서 출항하는 예지키노 타고 영흥도 앞바다에서 내꼬야였습니다. 빠이빠이.